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공화당 경선에서 승승장구 중입니다. 니키 헤일리 전 유엔 대사의 텃밭인 사우스캐롤라이나마저 5연승의 제물로 삼으면서 대선행 티켓에 성큼 다가섰는데요. 하지만 아직 모든 장애물이 제거된 것은 아닙니다. 정다영 월드리포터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사우스캐롤라이나 프라이머리에서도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첫 경선지였던 아이오와주부터 5연승을 휩쓸며 사실상 대선행 티켓을 확정지었다는 평가입니다. 트럼프는 조 바이든 대통령을 향해 자신의 유행어인 당신은 해고야를 외치며 대선 승리를 자신했습니다.
Joe, you're fired. Get out. Get out, Joe. You're fired.
경쟁자 니키 헤일리 전 유엔대사 입지는 더욱 좁아졌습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는 헤일리의 고향으로 하원의 원과 주지사까지 지낸 텃밭이었지만 20%포인트 차이로 패배했습니다. 하지만 헤일리는 다음 달 치러질 슈퍼 화요일까지 경선을 계속할 계획입니다.
We're headed to Michigan tomorrow. And we're headed to the Super Tuesday states throughout all of next week.
헤일리가 승산 없는 싸움에서 버티는 것은 트럼프가 사법 리스크로 인해 후보에서 탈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는 현재 91건의 혐의로 4차례 형사 기소된 상태. 만약 유죄 판결을 받는다면 공화당 내에서도 트럼프의 후보 지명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커질 수 있습니다.
I think she's hoping if she can stay in it and maybe those trials start ramping up, eventually people will sour on Donald Trump. And if she's still around, they naturally gravitate to her.
트럼프의 사법 리스크는 자금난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당원들이 트럼프의 소송 비용으로 쓰일까 봐 기부를 꺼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지 언론은 트럼프가 막대한 법률 비용으로 자금난을 겪고 있으며 현재 상태라면 7월쯤 선거 자금이 바닥날 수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월드뉴스 정다영입니다.